아, 여기 원래 의자 있었는데?
어.
그치?
어?
여기 원래 의자 있었는데.
그니까.
아, 토할 것 같다.
그렇죠.
아, 마지막에 마카롱을 먹으면 안 됐어.
나 에그 타르트.
쥐나겠다.
아, 여기 근데 매너 좋다.
어, 어, 확실히. 심판 불어도 별로 막 불, 어, 불평을 잘 안 하고.
어, 불었어, 불었어 하고. 어, 매너 좋다.
여기가 좀 덥구나.
어.
위에가 덥다.
얼음, 얼음 가져와. <laughs> 나 지금 얼, 손난로가 아니고 뭐냐 이거. 손냉로냐? 아, 윙 디엔에이. 나도 근데 윙일 때가 편하긴 해.
아, 잘하더라. 여기 좋았어.
아, 근데 너무 막 급해 요새 마음이. 그러니까 뭘 해야겠다 이 생각이 너무 세. 아, 이게 내려놔야 되는데. 아, 이게 밀리면은 왜 더 그렇게 되더라고. 뭔가 빨리 풀어내야겠다.
어.
오.
이게 나중에 우리 윙 서면 나 주고 너가 그 우리 하던 거 있잖아, 미드에서 주고 돌아 뛰는 거.
아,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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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 윙에서 한번 하자.
하면
그래 내가 빠져줄게. 그거 하면 진짜 형?
내가 안으로 들어가고 너 주고 너 주고 너가 여기
어, 내가 바깥으로 빠져줄 테니까 안에 공간 만들어줘.
아, 안으로 치고 들어오면서 때리 때리면 되네.
어, 어.
오. 쳐야 돼. 나이스. 되나? 민혁이. 아! 세게.
뭘 노렸는지 알 것 같은데.
응. 너무 정빵으로 맞았어. 아, 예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형 고생하셨습니다.
아이고.
이거 파울 아니냐? <laughs>
그지, 드로잉 살짝 애매해질 것 같아.
승현이 투지가 좋아.
그러니까
<laughs>
상대 거래.
파울 아닌고.
됐다, 톡. 아, 저거 거, 민우 탁 발목으로 꺾어줬어야 돼.
아, 이거 반대 전환 가야 되는데. <laughs>
아직 원터치 패스만큼 좋은 게 없다고.
아, 민우! 설마 반대!
좋은데?
야, 지렸다.
딱이다.
야, 이거보다 더 좋은 패스가 없다.
어, 아, 제발.
설마? 아, 그치.
아, 이거는?
아, 민우 좋았다. 종범이도 마, 종범이도 마무리 좋았고.
와, 민우씨 good!
이런 거 못 넣어주면 힘 개빠지긴 하는데.
민우씨 영상 봐?
보지 않을까? 볼걸? 민우 나이스.
오케이. 아, 민우씨 good! <laughs>
또 이런 게 힘이 된다고.
아, 이거 일주일을 버티는 힘이야.
맞아.
종범이 폰이지.
어, 이거?
어.
어.
확실히 영상이 좋아졌어.
아, 나이스. 주고. 열어줘야 돼. 나이스. 전환, 전환.
Good.
종범이 쫙 벌.
Good. 아, good.
이런 게 좋아. 거쳐서 가야 돼. 근데 이런 거는 종범이를 주는 게 좋았지, 민우야.
아. <laughs>
<laughs>
아니, 한번 기가 막힌 어시 하셨잖아.
오케이, 오케이. 할 말 없다. 이게 움직여줘야 돼. 저기도 지금 종범이도 지금 멈춰있어.
아, 좋아.
벌려줘야 돼.
좋아.
반박자가 돼. 오? 송형님이 저 드리블이 좋더라. 이동 컨트롤 저거.
아, 아, 파울이다.
어, 저건 <laughs> 흐름,
이것은 이것은 예상 못했어.
흐름 끊기.
이 여기서 제발 움키지 마.
아, good.
근데 오늘 키퍼 영부형 되게
어, 잘하신다. 침착 침착해.
교체는 매우 성공적이었다.
그러니까 그 전에 용병분도 한 분 계시네.
어, 어. 위험, 위험. 야, 오늘은 구경도 재밌는데?
음. 아, 근데 여기 구장이 좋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, 느낌이.
아, 여기 비싼 값 한다.
그러니까 나 효창보다 더 좋은 것 같아.
맞아.
서울에 그늘지는데 진짜 없는데.
그러니까 우리 할 때쯤 조금 더 졌더라 아까.
맞아. 야, 효창이면 지금 죽었어.
응.
그니까
거긴 선출들만 버틸 수 있어. <laughs> 아, 이런 거 이렇게 찍어줘야지.
아, 여기는 여섯 시, 여덟 시도 괜찮네.
움직임을.
Good. 아, 목 넣기 good. 아, 까비.
상대가 신기할 정도로 일 쿼터 빼고는 다 잘한다. 상대가 일 쿼터는 좀
근데 우리가 못한 것, 우리가 좀 못한 것도 있는 것 같아, 솔직히 나는.
버렸나? 아, 나 들어가니까.
일 쿼터 이후로?
<laughs>
<laughs> 아니 일 쿼터 때는
아, 이 쿼터부터 나 들어갔는데 왜 그러냐? 아, 씨, 나 때문인가?
나, 아니, 아니.
<laughs>
아니, 아니 그러니까 상대 아니 그러니까 우리 팀 떠나서 상대가 일 쿼터에 못했는데 분명.
나도 포함이야. 아니, 우리가 이 쿼터부터 아예 우리 플레이 하나도 못하고 수비만 하다 보니까 상대 몸 풀린 거지 이제.
그래서 그런가? 아,
우리는 저 체력 딸리고 계속 풀, 그게 이제 삼, 사 쿼터까지.
아, Good.
근데 우리는 사 쿼터가 좋아.
와, 세현이, 세현이 가운데다.
체력이.
어,
그러니까 세현이 안- 윙보다는 중앙이 나.
세현이 가운데다.
움직임이 봐봐, 저런 거 봐봐. 윙이, 윙에 있으면은 좀 정적.
와, 씨. 아, 이건 아, 아, 못 봤던 걸로.
이거 어쩔 수 없어. 압박이. 음.
<laughs>
턴 시도 좋았어.
뭐 하시려고 했는데 이거는.
좋았어.
오. 야, 씨, 저거 의욕 빠지게 드리블.
어,
요.
오,
오, 패스도.
이주환.
세현이 가야 된다.
오, good.
살짝 흘리지. 오.
오, 야, 얘 가운데.
됐다, 됐다. 이건 됐다.
넌, 넌 이제 가운데만 들어갈 준비해라.
아. 그러네.
<laughs>
그래, 너 중앙만 해라, 세현아.
볼 어디 맞은 거야?
한 번에. 아이고야, 이거 걷어내야 되는데 반, 밖으로라도. 나이스.
아, 좋아.
지금도 약간 밀린다 점유율. 이러면 이제 체력 빨린다고.
그러게.
아, 그래도 이번 쿼터는 다 같이 움직인다, 약간.
어.
<laughs> 또 순환이 나쁜 손. <laughs>
근데 순훈이 잘해. 약- 약간 어, 상대방 입장 입장에
상, 상대 거슬리게 손 쓰는 거.
와.
됐다. 아, 좀
파울이라고 하기 되게
와.
더 앞쪽으로 앞쪽으로 연결해야 돼. 앞쪽으로 앞쪽으로. 이러면 템포 조금만 살렸으면 좋겠는데.
아, 좋아. 잘했어, 잘했어.
근데 상대도 지쳐가지고 바로 못 와.
잘했어, 잘했어. 아, 움직이시잖아.
어, 핸들.
어, 애들. 야, 세현이 미드 서니까 존나 잘 움직인다.
활동량도 더 많아져.
뭐냐?
신기하게. 몰라. 음, 뭐야. 세현이가 센스로 축구해서 그런가? 원래 중앙이 더 약간 센스 발휘하기 좋은데 위치가.
인정.
사실 윙은 스피드랑 체력만 좋아도 반은 먹고 들어가서. 아, 좋았다.
오.
아, 조금. 아이고, 아깝다. 발, 발, 발 조심하고.
이제 슬슬 바꾸러 가볼까?
어, 이게 용량 때문에는 이렇게 나오는 건가? 이십육 분까지밖에 안 되는데.
어, 아씨 빨리 들어가야겠는데?
이십육 분이면 될 것 같아, 충분히. 마지막 쿼터라.
오케이.
이거 우리 물인가?
그런 거 같은데?
그런 거 같은데. 누가 들고 오겠지?
맞지?
시원하면 우리 거 맞지 않을까? 이 공간에서 시원할 만한 게 별로 없잖아.
어, good! Good! 오! 가운데 주면? 와. 어, 좋아, 좋아. 잘했어. 해결됐다.
아리. 아, 나오면 힘들어요.
아, 잘 돌았다.
아, 나왔다.
이거
이렇게 움직여줘야 되는데.
아, 잘 돈다.
어,
주한이 간다, 주한이 간다. 아, 석중이야.
냅두면 우리 건가?
그럴걸?
아, 석중이 형 여유 지리네.
찔러주는 거야. 석중이 피지컬 좋아갖고 그냥 한번 등져버리는.
지린다.
뭐.
슬슬 내려가 볼까?
<laughs> 원준이 형이랑이야?
어.
어.
이런 거 진짜 좋아. 올라와야 돼, 올라야 돼, 올려야 돼, 올려야 돼. 끌고 가, 끌고 가. 그거 가도 되는데. 어휴. 어, 원준이 형 기본기 보소. 톡! 나이스. 아, 오, 됐다! 열어줘야 돼! Good! 아유. 아, 이거 좀.
<laughs> 이건 어쩔 수 없어.
어, 근데, 근데 죽었다.
<laughs> 어? 근데 둘 다 오비다.
어, 죽었어.
저 사람이 잘해. <laughs>
오.
오.
라이트까지?
안 쳐줘도 되긴 했는데.
<laughs> 그래도, 그래도 좋잖아.
아직 안 줬어. 그런가? 이게 낫긴 하다.
어, 어, 엄청 밝잖아.
근데 공중볼 때면 좀 눈부시겠는데?
아.
우리가 이쪽에 있어서, 있어서 그런가? 아래 있으면 괜찮은데.
공중 뜨면 좀 그럴 것 같긴 해. 이쪽 사람들은. 저기 볼, 저기 보면.
그치?
주한이 쪽은 괜찮은데.
어, 맞아.
라이트까지 좋네. 아하하. 없어, 없어. 아, 어.
공 잘 찼다 생각 중이었는데 상대 찬 소리였네? 어, 위험한 자리인데.
조금 애매해. 브이에이알 가자.
<laughs> 공을 찾는데 상대가 같이 걸릴 수도 있겠다. 뛰는 사람은 어쩔지 모르겠는데 저 되게 헷갈린다. 저 사람 심판 같아.
음.
현광호.
우리 상관없긴 해. 우리 연두색만 보면 돼서. <laughs>
내가 내가 보면서 헷갈려 지금.
아.
<laughs>
심판도 제친다 생각해 그냥 그러면. <laughs>
저 사람이 살짝 에이스 포지션이긴 한가 보다.
아, 왼발잡이시던데.
처음에 잘 안 풀릴 때도 저 사람은 주변 계속 때렸잖아.
응. 근데 영리한 것 같아.
오, 아 좋은데?
라인 올리는 게 좋거든. 올려야 돼, 올려야 돼. 치고 와. 치고 와. 앞으로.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 올라와야 돼, 올려야 돼. 어, 어!
좋은데?
다행, 다행이야.
<laughs> 바로 주지.
송! 나이스. 주고 움직여, 주고 움직여, 주고 움직여, 주고 움직여, 주고 움직여. 아, 이럴 때 흥순이 봐야 되는데 우리가 항상 롱패스로 가 저기.
맞아. 근데 연결되면 또 괜찮기도 하니.
이러, 이러, 이건 좋은데, 그러니까 그
이건 옵 아니지. 아, 아닌가?
아 근데 근데 어쩔 수 없.
옵이었나?
저 아까도 우리도 <laughs> 한번.
그지, 그지. 이런 느낌이구나.
응. 근데 조축은 어쩔 수 없어. 아, 나이스.
부심 있는 거 아닙니까?
톡.
이거, 이건 옵 아니야.
왼발? 아니, 준범이가 이거 절대 안 주더라 이런 거. <laughs> 아 진짜 씨.
너가 심지어 말을 먼저 시작했어. <laughs> 차기 전에 말을 시- 먼저 시작했기 때문에.
아니 진짜 아예 입, 입력값이야.
아, 뭔지 알고.
됐다. 바로 줘야 돼.
위험한데?
됐어 됐어. 순원이가 저런 거 되게 잘 지키더라.
음.
사이로 아, 절대 안 빠져. 짱딴지 사이로. <laughs>
아, 맞아, 맞아.
아,
음. 설마 지금 쌤백인가?
왜 이렇게 뻑뻑하냐? 누구?
순원이.
순원이?
어. 왜 저기 있어?
센백 맞나? 석중이 형이랑 숙, 석중이 형이랑 바꾼 거 아니야?
그럴, 그럴 리가 없잖아.
지금 위치가.
굳이?
응.
아, 그냥 위치만?
응.
지금?
바뀐 거 같은데? 석중이 형 바꿔달라 했나? 그치? 원래 석중이 형이 저기고 순원이 형 바꿨나 보다.
아,
아 오늘도 골 넣고 싶었는데. 야 이건 가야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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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돼.
그럴한데? 피지컬로 이기자. 아,
어 좀 셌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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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셌다. 아, 나, 아 잘했어 잘 잡아놨어.
어? 아이고. 오,
<laughs> 이건 다 속였노. 어 됐나? 아 잘 잘 잘.
오, 좋은데, 좋은데? 딱 떨어졌네, 멈춰.
주고 가 제발 제발. 나이스. 열어줘. 어?
어?
아 민우 왜 안 열어줬어?
살짝 인터셉트 각이 있긴 했는데, 그래도 그냥 시도라도 했으면 됐을 것 같은데.
아 민혁이 패스, 패스면 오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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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이거, 이것도 애매한데?
와! 아 이게 안 돼?
옵사가, 옵사였을 것 같기도 하고.
어 이거 파울이다.
아, 애매, 애매하다, 애매하다. 뭔가 바로 넘어졌으면 몰라. 근데 살짝, 어, 멈춘, 어, 넘어져서.
아니 공중으로 떠가지고. 어? 와 패스 좋았다.
그러니까.
어! 오 아니 안, 안정적이야 키퍼.
아, 그러니까 각도 잘 좁혔고.
석중이 형 줘야지. 석중이 형 석중이 형.
근데 키퍼가 어
늦었, 늦었어. 킥이 좋아.
사이드를 잘 안 줘. <laughs> 저런 상황에서 사이드 잘 안 주더라 키퍼.
맞아, 맞아. 가야 돼, 가야 돼. 한 번, 한 명, 두 명, 한 번.
잘한다.
잘하긴 한데 저게 한 명 떨어지고 붙고 하면 안 되는데.
아 근데 그거 치고도 너무 잘하는데? 그러니까 볼을 저러다가 좀 투닥이다가 뺏기면 좀 그런데 웬만해서 잘 안 뺏겨.
아니, 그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돼. 저 우리가 계속 이렇게 되니까 더 그래 보이는 것도 있어.
아 저거 받았으면 싸움. 어어어.
어이, 위험하다, 야.
정신 못 차려.
점유 좀 하자, 점유 좀. 경합 말고.
이야 이야.
아이고, 아깝다, 야.
저, 저 뭐지? 파울인가?
아니, 나간 거 드로잉 같은데.
그래서 그냥 준 건가?
민혁이 주고받고. 민혁이한테 던지고 받지. 리턴 받지.
컨트롤.
저 두 명이라 조금 힘들긴 한데.
이제는 진짜 그냥 길게 돌파할 것 같은데.
네. 주고받지, 앞에. 주고받아!
<laughs> 그러니까.
앞에 소, 송형님 있잖아.
<laughs> 근데 선생님도 그렇게 목소리 크게 지르진 않아서 안 들리는 듯?
우, 없다. 여유, 여유가 있으시니까 그냥.
아, 근데 저 사람 그게 짝이 좋다. 저렇게 순간적으로 툭 치고 다가가는 거.
저 보고 치니까.
다, 다, 다 제껴지네, 저거.
저, 그, 저런 사람들한테 두 명이서 붙어야 돼. 지치셨다.
<laughs> 저럴만해, 이제.
음.
저 사람 사 쿼터 다 뛰는 것 같은데?
진짜?
그지 않아? 난, 난 그렇게 봤는데?
그랬나?
아닌가? 전 쿼터 아니었지? 근데 여기 사람이, 어, 여기도 많이 왔구나. 어, 쉬는 사람 많구나.
그냥 에이스여서 넣은 듯.
와.
아, 잘 잡아놨다. 주고가. 아, 경합.
한 번에?
경합 힘들어.
나 순간 또 저 사람 심판인 줄 알았어.
됐다. 왼쪽 열어줘야 돼. 송형 열어줘야 돼, 제발. 나이스. 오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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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버래. 주고.
야, 여기 옆으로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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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가운데 겹쳐서. 나이스. 다시 먼저 왼쪽 벌려, 왼쪽 벌려야 돼. 왼쪽! 왼쪽!
이거 못 참, 근데 이건 못 참아.
예라이.
<laughs> 방금 거, 방금 거 못 참긴 했어.
응?
벌써 백 일 됐어요 하는 거 보니까 두 대는 넘었는데?
응.
순간 애가 백 일이라는 건가 하고 봤는데 머리가 짧아. <laughs>
체력 제일 좋을 때 아니야?
그지. 제일 건강할 때.
안 주시네.
<laughs> 저 사람도 살짝 어
아이고, 박았다 세게.
밟힌 것 같아. 얼핏 봤어. 약간 야구 같았어. 스크린.
맞아 맞아.
<laughs> 아, 야구래.
스크린 플레이.
농구 농구.
어디 박았냐? 다친?
밟힌 것 같아.
아 그래?
발을.
다친 거 아니겠지? 나 돌아갈게.
그래.
거의 끝나지 않았어?
아니야, 그래도 오 분 남았어, 오 분.
아이고야.